오늘은 카내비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해요. 우선은 보실 게 있어요. 우리 보통 내비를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화면이 있잖아요. 만약에 태블릿 PC가 카 내비에 들어간다면 잠깐만요. 유튜브 없나? 자, 보시면은 뭐 아이나비 깔았다고 치고 <clears throat> 자동차를 탔어요. 그럼 우리가 제일 먼저 내비를 켜잖아요. 근데 우리 솔직히 암암리에 유튜브도 좀 보고 그러시잖아요. 그러면은 자, 보세요. 자동차를 시동을 딱 걸었는데 이 화면이 나와요. 이게 카 내비라고 생각하면 나와요. 그럼 이걸 딱 누르면 어떻게 될까요? 아, 쏘리. <clears throat> 됐고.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우리가 할 게 많네요. 뭐 일부러 깔아보니까 할 게 많네요. 보시면은 이렇게 음악을 듣고 싶어요.
유튜브 프리미엄.
그럼 음악을 들으면서
광고 없는 유튜브.
내비가 되잖아요.
무료 체험하세요. 이 날씨에 샤워하고 나오면 말리다가 지치고 또 땀나고 힘들잖아요.
필수, 필수. 할 게 많네요. 아, 이거 연락처를 써야 되니까 잠시만.
그런데 그냥 올라가면 되니까 시원하고 끝! 요즘같이 날씨가 습해지고 더워지면 씻는 것도
자, 보시면은 운전을 할 때 음악을 들으면 내비를 보는 거 아니에요. 나중에 네, 됐고, 여기다가 동대문. 자, 그러면 보이시죠?
안내를 시작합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운전을 하실 때, 우리가 운전을 할 때, 예? 보통 또 요즘에 라디오 안 듣잖아요. 예? 보통 다 이런 식으로 한단 말이에요. 제가 이걸 보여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제 그 태블릿은 <laughs> 저는 이걸 모르고 샀어요. 모르고 이런 방식이 있었다는 걸 모르고 사가지고 안 했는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되잖아요. 이게 이 카 내비에 들어간다면 어떻게 될까요? 자, 보세요. 이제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보시면은 제가 이거 만들어 놓은 거예요. 블로켓이 원래 있던 거에다가 블로켓 원래 있던 거에다가 제가 태블릿을 요 글루건을 씹은 다음에 잭이 이제 중간에 빠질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리고 이거 뭐라 그러냐, 카팩, 무선 카팩인데 무선 카팩을 제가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원래 그 구형 내비가 원래 달려 있어 가지고 그 구형 내비를 뜯어버리고 그 카 오디오를 살려고 그랬더니 가격이 너무 비싼 거예요. 보통 3, 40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씨 너무 비싼데, 그래가지고 제가 아이디어 낸 끝에 한 거예요. 원래는 아까 보여드렸던 분할되는 그 태블릿을 사셔야 돼요. 지금 이제 제 영상을 보고 하시는 분들은 요즘에 그 갤럭시 탭 8인치인가? 한 15만원 정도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그 정도 15만원 선이면 괜찮아요. 왜냐면 이게 한 15만원 한다고 치고 이거 사도 두 개 해봐야 30만원이잖아요. 그럼 뭐 비싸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요번에 그 뭘 하면 요번에 이거 사온 거예요. 15만원짜리. 아이씨 뭐야. 어이씨 잠깐만. 제가 이거 15만원 주고 사온 건데, 자, 같은 저거라고 할지라도 이거는 이걸 다 일일이 연결하셔야 돼요. 네? 보기만 해도 어지럽죠. 뭐 이거 나중에 하고 이걸 다 하셔야 돼요. 요게 15만원짜리예요. 이건 나중에 좀 이따 설명해 드리면 일단 이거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자, <clears throat> 우리가 라디오를 켜잖아요. 그리고 자동차에 무선 카팩을 연결하죠. 이거 자동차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면 이거 넣는 그 안에다가 시가잭만 하나 설치하면 돼요. 시가잭을 하나 설치하면
전원이 켜집니다. 블루투스 연결 대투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자, 저렇게 연결이 되죠. 근데 이제 단점은 뭐냐면 이제 시동을 이제 지금 방금 하는 것처럼 시동을 딱 켜요. 그럼 요 화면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단점은 이제 이거 옛날에는 제가 옛날에 알기로는 전원만 켜면 화면이 켜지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요즘은 전원 켜도 화면이 안 켜지더라고요. 어쨌든 그래서 요거 달아놨는데 요거 좀 <laughs> 불편하게 시동할 때 저거 한번 눌러줘야 돼서 좀 불편하긴 한데, 근데 저것도 매일 운전하시는 분은 상관없어요. 어차피 차가 이게 <clears throat> 그 100% 완충이 되기 때문에 어쨌든 간 뭐 저거 조금 불편한 점은 있어요. 근데 자 보시면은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저거 선전하는 건 아니니까 우리가 자, 제가 후회되는 게 이 태블릿을 사이즈를 맞는 거, 그 다음에 가격 싼 거, 저걸 찾다 보니까 이건 5만원 주고 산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걸 샀는데 지금이라면 15만원짜리 8인치 나왔더라고요. 15만원짜리 <clears throat> 그 갤럭시를 사세요. 그리고 가급적이면 갤럭시 쓰세요. 왜 갤럭시 쓰라고 하냐면은 보시면은 이런 그 카 오디오는 세월이 지나면은 그 업그레이드 같은 게 안 돼요. 그 프로그램 업그레이드를 제가 말하는 거예요. 이거는 태블릿은 태블릿 자체가 아무리 오래돼도 프로그램은 새로운 거를 받을 수가 있어요. 쉽게 얘기해서. 네, 이런 식으로. 그쵸? 그러면 자, 이 상태에서 음악을 만약에 듣고 싶으면 이게 지금 카 오디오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라디오에도 어차피 연결하니까. 그러면 좀 9세대라 요즘에 좀 이게 좋겠다. 자, 뒤에서 음악이 나오고 있습니다. 뒤에서. 그렇죠? 이게 카 오디오의 원리예요. 근데 우리가 해야 될 거는 뭐냐면, 자, 이제 이 태블릿 개조를 하면 장점이 뭐냐면은 그냥 태블릿 붙이면 돼요. 요런 데 약간 가공하고, 요건 태블릿 상태에 따라 다른 거기 때문에 여기 깎고, 예? 요런 거만 하면 되고, 뭐 딱히 할 건 없어요. 아니면 이런 걸 하나 구하고 거기에 맞춰서 사이즈 맞는 걸 구하셔도 되고, 예? 아무것도 없잖아요. 이거 전원 케이블만 연결하고 이 카페만 있으면 돼요. 그럼 모든 게 다 끝나요. 예? 카페 끼면 그냥 끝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다음으로 선택은 본인이 알아서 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다음으로 끄고, 자, 뭐 설치는 요 상태 <clears throat> 설명을 드렸죠. 설치는 그 플러스 마이너스 선을 C가째 소켓을 하나 만들어서 그 이거 끼는 데에다가 요거 끼는 데 밑에다가 연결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거만 딱 꽂아 놓으면은 이거는 언제든지 계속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프로그램 업그레이드는 그냥 매번 할 수 있는 거죠. 말 그대로.
그리고 아까 이거 보이는 것처럼 화면 분할이 되고, 저도 지금 이거 왜 샀냐면 <laughs> 이 화면 분할이 안 되잖아요. 근데 15만 원이에요. 그래서 무슨 고민했냐면 15만 원 주고 태블릿을 사서 박으려고 그랬어요, 처음에. 근데 이거 중국산으로 15만 원이라 그래가지고 샀어요. 근데 제가 실수한 게 있죠. 그래서 샀어요. 근데 샀는데 그게 좀 이제 사긴 했는데 조금 이제 지금부터 이제 이건 뭐라 그러냐, 내비게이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 소개 잘못해가지고 일단 어쨌든 전원만 좀 켜볼게요. 전원만 좀 켜볼게요. 조금만 더. 잠깐만. 전원 연결하는 거는 이거는 플러스, 빨간색, <clears throat> 빨간색, 노란색. 빨간색은 전원선이고 노란색은 그 ASS인가? 그 저기 뭐 키선 있죠. 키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clears throat> 그리고 요거는 마이너스. 자, 이제 자동차 시동을 걸어 볼게요. 탁 시동을 걸었다고 생각하고 요 전원을 한번 제가 켰어요. 이 화면에 나오잖아요. 아까 그거하고 비교를 해보시라는 거예요. 자, 일단 첫 번째는 이거는 여기에 있는 모든 선을 다 연결하셔야 돼요. 요즘은 뭐 잭바이잭으로 나온다 그래도 그렇다고 해도 그 밑에 그 카 오디오가 있잖아요. 그것도 써야 되고 이것도 써야 되고, 그리고 일일이 하나하나 다 연결을 해야 돼요. 자, 보시면 뭐 비슷한 기능이 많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 보시면은 설정 필요 없고 음악 필요 없고 이것도 필요 없고, 여기서 쓸 거는 지도밖에 없어요. 실질적으로. 백 지도 요거 하나밖에 없다는 거죠. 그리고 분할이 안 돼요. 요거는 뭐 요게 다고요. 뭐 선택은 이제 본인이 이제 알아서 하시면 되고, 이제 이런 거라는 거죠. 저도 이거 뭐가 있냐면 또 저한테도 벤츠가 한 대 있어요. 그거는 블로켓하고 이제 풀세트로 해가지고 58만원 줬어요. 물론 그거 설치까지 보통 다른 분들 물어보니까 한 90만원 정도의 그 업체에서 설치해 준다 그러더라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선택은 본인들이 하시는데, 이거는 카오디오예요. 15만원.
근데 15만원 끝이 아니에요. 여기서 후방 카메라 또 사셔야 돼요. 후방 카메라 잭은 또 별도로 또 사셔야 되고, 그래서 대충 한 15만원, 20만원 똑같이 금액은 저거나 금액은 이거는 블로켓을 따로 사야 되기 때문에 더 비쌀 수 있어요. 근데 개인적으로 생각에는 이게 더 제가 봤을 때는 좋다는 거죠. 왜? 이거는 평생 업그레이드 되잖아요. 한번 요 태블릿만 사시면은 태블릿에다 장착만 되면 그 다음부터 따로 돈이 들어가지 않잖아요. 근데 이거는 업그레이드가 된다고 하지만 일단 느려요. 이 반응 속도가 딱딱하면 이거 보세요. 이렇게 떨어져요. 한번 눌러도 이렇게. 자, 그리고 지도를 한번 키면, 이거 아까 켜놨구나 내가. 지도 한번 누르시면 이 정도가 돼요. 오늘 선택은 요걸 사시든 요걸 사시든 선택은 자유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이게 더 좋지 않을까. 뒤쪽은 좀 지저분할 수 있어요. 근데 앞쪽은 저는 이게 원래 그 옛날 내비에 달려있던 거를 개조해서 만들어서 요렇게 보면은 별 의미가 없는데 가까이서 보면 약간 흠집 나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저는 지금 계획이, 지금 이거를 할까 할게요. 계획이, 이거를 차라리 이거 다 뜯어내버리고, 여기 보니까 피스 4개 있더라고요. 그래서 피스를 4개를 띄고 보시면은 이거를 여기 붙일까 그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자, 보시면은 보시나? 자, 아이씨. 됐나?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보시면은 이거를 붙이고 이거를, 아이씨. 잠시만요. 잠시만요. 됐다. 이거를, 자, 보시면은 이거를, 아이씨, 이게, 자, 이거를 여기다 붙여가지고 이거를 차라리 눌러서 저렇게 한번 누르면은 우리가 하는 거는 다 하잖아요. 음악도 듣고 이렇게 해서 거기도 가고,
유튜브 프리미엄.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음악도 듣고 죽이지 않습니까? 아, 진작에 알았으면 이걸 달았을 텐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